동이야, 동이야, 공 받아줘야지.
정말 주심 반대편. 아, 현수 있구나.
아,
Good shot. 오, 역시. 고무고무! 고무고무! 아우, 좋아.
아 이제 은근히 힘드네. 팔을 올리고 있어요.
뭐야.
은근히 공만 쳐다보게 돼.
아, 이거 돌려야 되니까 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건 아 아니 아니요.
<laughs> 맞지? 어, 그러니까 이거, 이, 내가 이거 할래? 아, 이거 내가, 내가 해줄게.
아니 괜찮습니다. 와.
와. 들어가요. 아. 와, 전혀, 전혀 안 된다. 이게 뭐냐?
와.
점벌, 점벌, 점벌.
공 어딨어?
이거. 그럼 그레이. 화이트 볼, 화이트, 화이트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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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온다, 온다.
어, 쉽게는 안 줘. 역시 우성이.
쭉 가, 쭉 가, 쭉, 쭉.
뭐야, 이 대 영이에요?
응.
헐. 팔 분 경기인데, 씨.
수비가 좋네.
그냥 네가 잘하는 거야. <laughs> 그렇게 생각하자. <laughs>
수비가 좋나? 왜 이 대 이야? 아, 맞구나. 와, 씨. 사람.
패스 좋아한대. 이- 특이하게 패스 좋아한대.
티비에스.
아, 이거 페이크까지 했는데.
Plus one.
와, 이걸 찍었어.
백코트 엠마!
와, 나이스.
오.
좋다, 좋다, 좋다. 빨리 안 해도 된다고.
들어갈 뻔했어.
빨리 안 해도 된다니까요. <laughs>
들어갈 뻔했어.
맨날 없었어.
저거 페이크야. 아, 뭐 다 파울이야.
파울 아니야.
그래요?
지나가는데 미니 몸을 미니까 지나간 다음에, 그러니까 몸이 빠진 다음에 몸을 이렇게 막으니까
음. 나 계속 파울 했- 했는데 나한테 다. <laughs> 다 파울이네, 이것도. 이거 파울 맞네. 자유투! 그 전이라고? 아, 힘들고.
트래블링 하기 전에 파울했죠.
뒤에 뒤에 뒤에.
와, 아까 점수판이 없는데 완전 그냥 안 보이고 재미가 확 떨어져요. 아우, 씨.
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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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. 이 정도면 잘 막았다. 아, 좋다. 아유, 까비!
아, 까비.
<laughs> 마토리?
아, 맞돌이었다, 맞돌이.
와.
파울.
아하, 안 좋아! 잠만!
구 초요, 구 초! 팔, 칠!
아, 좋았다.
없어, 없어.
아.
아.